퍼터. 퍼터를 치더라도 가속도가 거의 붙지 않아서 퍼터는 맛이 좀 없는 편이었습니다. 상대 진영에서 패스를 받았을 때 가급적이면 몸싸움으로 풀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 줄 평. 개인적으로 top tier 원톱이라고 생각하고 나중에 리버풀을 하게 되면 러시 대신 이사크를 쓸 것 같습니다. 존 반스 중거리. 존 반스는 양발의 중거리가 좋기 때문에 어느 자리에서든 각이 열리면 중거리나 제트디를 때려줬습니다. 제트디 궤적이 맛있었고 아크서클에서 제트디는 거의 매크로 수준이었습니다. 체감. 키에 비해 확실히 부드러운 체감을 갖고 있고 스프린트 드리블이 진짜 맛있었습니다. 슛이 좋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슈팅 심리전을 통해 상대의 수비수를 쉽게 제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침투. 공간이 생겼을 때 좋은 off the ball 움직임을 가져가줬고 Q를 눌렀을 때 침투 움직임도 위협적이었습니다. 헤더. 존 반스를 공미로는 처음 써봐서 헤더가 이렇게 좋은지 처음 알았습니다. 키에 비해 헤더를 잘 따주는 편이었고 신규 특성을 다신다면 크로스 poacher를 추천드립니다. 퍼터. 체감이 좋아서 퍼터도 맛있을 걸로 기대했지만 생각보다 퍼터는 평범한 편이었습니다. 한 줄 평. 여태까지 윙어로만 쓰다가 공미로 처음 써봤는데 앞으로는 공미로 더 많이 쓸 것 같습니다. 페레스 침투. 페레스는 좋은 침투 움직임과 빠른 속가로 쉽게 사이드를 찢을 수 있는 윙어 자원이었습니다. 라인 브레이커를 달아줘서 off the ball 움직임이 뛰어났고 혼자서도 충분히 마무리할 수 있는 선수였습니다. 체감. 체감은 top tier급으로 좋았는데 특히 방향전환이 부드럽고 공이 발에 붙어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개인기 유저라면 꼭 써보시길 추천드리고 방향키만으로 상대에게 심리전 걸기 좋은 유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거리. 집중훈련에 격앙을 받으면 슛파워, 중거리 슛, 커브가 모두 황금맛으로 사이드에서 중앙으로 접고 차는 제트디가 일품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역발 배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퍼터. 순수하게 퍼터 하나만으로도 손쉽게 상대를 벗겨낼 수 있을 만큼 퍼터가 맛있는 타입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빠른데 침투 상황에서 퍼터까지 치면 웬만해선 수비수에게 따라잡히는 일이 없었습니다. 몸싸움. 키 작은 윙어치고 생각보다 몸싸움을 잘 버텨주는 편이었습니다. 요즘 메타에서는 이렇게 어느 정도 버텨주는 윙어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짝발. 역발 배치를 하니 크로스 골이 하나도 없었고 정발 배치를 하니 중거리 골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짝발 체감은 좀 많이 되는 편입니다. 한 줄 평. 어디에 둬도 일 인분 이상은 해주는 전통 윙어 스타일로 역발 배치할지 정발 배치할지만 잘 고민해보세요. 엘랑가 크로스. 애초에 엘랑가를 스쿼드에 넣은 이유가 사이드 침투 후 크로스를 올리기 위함이었습니다. 크로스가 상당히 정확하게 배달되기 때문에 내 원톱이 타겟터라면 꼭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몸싸움. 예상 밖으로 엘랑가를 좋게 썼던 이유 중 하나는 중요한 순간 잘 버텨주는 몸싸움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체형이 보통이라 그런지 박스 안에서도 잘 버텨줬고 이 한번 버텨주는 게 인게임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합니다. 체감. 실제 써보기 전까지는 보통 체형이라 체감이 뻣뻣할까봐 걱정했었지만 막상 써보니 체감은 정말 부드러운 편이었고 박스 안 cutback 플레이하기 좋았습니다.
침투. 엘랑가 역시 라인 브레이커를 달아줬는데 공간이 열리면 에이아이가 좋은 침투 움직임을 가져가줬습니다. 몸싸움이 좋으면서 체감까지 좋은 이 침투 상황에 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많았고 충분히 혼자 마무리할 수 있는 선수였습니다. 중거리. 이런 일 대일 상황이 아니라면 중거리는 거의 안된다고 보셔야 할 만큼 정확도나 파워면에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한 줄 평. 중거리는 아쉽지만 만약 내 원톱이 타겟터라면 꼭 써보세요. 생각보다 좋습니다. 기성용 중거리. 기성용의 중거리는 차원이 다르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먼 거리에서도 기성용이라면 한번 때려볼 정도로 중거리 제트디가 정말 사기적이었습니다. 기성용의 중거리 제트디에는 감동이 있습니다. 움직임. 예상외로 좋은 박스 안 침투 움직임을 자주 가져가줬는데 슛이 좋기 때문에 슛각만 잘 잡아줘도 손쉽게 골을 넣어줬습니다. 하프 스페이스로도 종종 위협적인 침투를 해줬는데 패스가 정확해서 좋은 연계를 보여줬습니다. 패스. 에프씨 온라인이 현실의 기성용을 게임에 잘 구현해냈다고 느꼈는데 인게임에서 침투 패스나 롱패스가 정확했습니다. 수비. 수비는 사실 큰 기대가 없었는데 파이터를 달아줘서 그런지 중앙지역에서 좋은 피지컬과 준수한 수비력을 보여줬습니다. 체감. 드리블이 너무 굼떠서 상대에게 쉽게 읽히는 수준이었고 볼 소유하기 어려웠습니다. 한 줄 평. 여러가지로 아쉬운 점이 많지만 중거리가 너무 좋아서 요즘 메타에는 추천하는 볼란치 자원입니다. 기마랑이스 수비. 기마랑이스는 기성용보다 수비적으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빠른 속가와 좋은 피지컬로 중원 전체를 장악하는 데 일 등 공신이었습니다. 체감. 볼란치 치고는 꽤 부드러운 체감으로 중앙지역에서 드리블로 빌드업하기 좋았고 기성용의 단점인 체감을 잘 커버해줬습니다. 움직임. 박스 안으로 좋은 침투 움직임을 가져가줬고 박스 안에서 좋은 체감과 드리블을 통한 연계가 가능했습니다. 중거리. 짝발 삼이라 중거리각 자체가 많이 열리진 않았지만 각이 열리면 충분히 때려볼 만한 수준이었습니다. 짝발. 하지만 어떤 순간이든 짝발 삼을 신경 써야 한다는 건 대단히 피곤한 일이고 머릿속이 복잡해집니다. 한 줄 평. 수비하라고 넣어줬는데 생각보다 침투나 몸싸움이 좋고 골도 잘 넣어줘서 짝발 삼만 빼면 좋겠었습니다. 저자본 뉴캐슬 센터백은 캠벨과 조엘린통으로 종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캠벨은 우선 몸싸움이 압도적인 수준으로 좋았고 속가가 빨라서 뒷공간 커버도 잘 해줬습니다. 조엘린통은 성능만 봤을 때 전문 센터백 수준이었고 몸싸움이나 커팅 능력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캠벨을 제외하면 느린 센터백밖에 없는 문제로 뉴캐슬을 포기하셨던 분들은 조엘린통 꼭 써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이다라와 윌록도 저자본 뉴캐슬에서는 강력 추천드리는 윙백 조합입니다. 우선 수비적으로 두 선수 모두 피지컬에서 잘 밀리지 않는 부분이 좋았고 특히 윌록은 전문 윙백이라고 봐도 될 만큼 구멍없는 수비력을 보여줬습니다. 공격에서도 사이드 공간을 잘 찢어줬고 정확한 크로스로 많은 도움을 올렸습니다. 두 선수 모두 체감이 상당히 부드러운 편이라 드리블을 통한 볼소유나 연계에도 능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